저는 결혼한 지 이제 겨우 1년 남짓된 30대 초반의 새댁입니다. 아직 아이는 없지만 남편과 함께 2세를 준비하면서 설레는 미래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평온한 일상이 생각지도 못한 문제로 흔들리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바로 시어머니의 건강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60대 초반의 연세임에도 평소에 활달하고 부지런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신장 쪽에 문제가 생기셨고 결국 신부전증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처음에는 약물 치료와 생활관리로 버티셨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태가 악화되면서 결국 주 23회씩 병원에 가서 투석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가족 모두에게 큰 충격이었고 무엇보다 그동안 고생만 하신 시어머니께서 병마로 급격히 야위어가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투석은 그야말로 생명을 연명하게 해주는 치료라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었습니다. 의료진은 신장이식 외에는 장기적인 회복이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은 다 함께 신장이식 대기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다들 아시겠지만 대기만으로는 언제 기회가 올지 모릅니다. 특히 시어머니의 혈액형이 O형이라 기증자를 찾는 것이 더욱 어려웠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혹시 기다리다 기회를 놓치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집안을 짓눌렀습니다. 그때 의사 선생님이 권유하신 것이 바로 가족 간 생체공여 검사였습니다. 피부치인 자식이나 형제 중에 적합한 사람이 있다면 기다리지 않고 바로 이식 수술을 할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가 나왔을 때만 해도 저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나는 피가 섞인 가족도 아니고 설마 내가 맞을까 하는 생각이 앞섰거든요. 그럼에도 시댁 분위기가 워낙 무겁고 다들 절망에 빠져 있었기에 저도 당연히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때는 솔직히 깊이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맞을 일은 없을 거다. 그냥 형식적인 절차일 뿐이다라는 마음으로 한편으론 남편에게 든든한 며느리처럼 보이고 싶다는 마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평소 시부모님께 따뜻하게 잘해주신 덕분에 마음의 빚 같은 게 있기도 했습니다. 결혼 준비 과정에서도 큰 마찰이 없었고 신혼생활 동안에도 시어머니는 저를 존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도 장난스럽게 혹시 내가 맞으면 떼어드릴게 하고 큰 소리도 쳤습니다. 남편은 그 말을 듣고 고맙고 미안하다며 울컥하는 눈빛을 보였고 저는 그 반응을 보면서 내가 참 잘한 말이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설마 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검사 결과 제 혈액형이 O형이라 시어머니와 일치했고 거부반응 검사에서도 음성이 나와 공여자로서 최적합 판정을 받은 겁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은 하얘졌습니다. 눈앞이 어두워지는 기분이었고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시어머니와 남편은 미안함과 고마움에 차마 말을 잇지 못했고 형식적으로만 하려던 제 입장에서는 현실이 되어버린 상황이 너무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집안 분위기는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눈물을 글썽이며 저를 바라보셨고 남편은 손을 꼭 잡으며 정말 고맙다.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형님과 다른 가족들 역시 안도의 한숨을 쉬며 이제야 희망이 생겼다고 말했습니다. 모두가 제게 감사와 기대의 눈빛을 보내왔습니다. 그 순간 저는 내가 아니면 안 되는 건가 하는 책임감에 휩싸였고 무거운 부담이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한동안은 저도 그래, 내가 시어머니를 살려야 한다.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결혼을 통해 맺어진 가족이라 해도 저를 딸처럼 아껴주신 분께 생명을 이어드리는 일이 그렇게까지 이상하지는 않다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현실적인 문제가 눈앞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연히 검색을 통해 알게 된 사실이었습니다. 신장 공여자는 장기적으로 건강에 큰 무리가 없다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임신과 출산에 큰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젊은 여성의 경우 임신 자체가 어려워지거나 임신 중 신장 기능 저하로 심각한 합병증을 겪을 가능성이 크다고 했습니다. 제가 가장 두려웠던 건 바로 불임 가능성이었습니다. 저는 지금 아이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입니다. 결혼 전부터 남편과 아이 이야기를 하며 설레는 미래를 꿈꿔왔고 신혼이 시작되면서 매일 배란일을 체크하고 체온을 재며 준비해왔습니다. 그런데 신장을 떼어내면 그 모든 게 위태로워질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겁니다. 남편에게 이 사실을 털어놨을 때 그는 제 손을 잡으며 아기 없어도 된다. 내가 더 소중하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 고맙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너무도 허무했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인공수정, 시험관 얘기까지 하며 적극적으로 아기를 원하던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태도가 바뀐 겁니다. 저는 아이를 간절히 원하고 있는데 남편의 그 말이 배려인지 체념인지 헷갈렸고 배신감마저 느껴졌습니다. 저는 이제 너무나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건 나라는 사실. 하지만 동시에 제 인생의 큰 꿈이자 목표인 아이를 포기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공포. 그 두 가지가 제 마음을 찢어놓고 있었습니다. 저는 결국 남편과 밤새도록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아이를 먼저 갖고 그 다음에 이식 문제를 다시 생각해 보자는 것이 당시 우리가 내린 임시 결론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우리 둘만의 합의일 뿐 집안 전체의 시선은 달랐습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압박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바로 시누이, 그러니까 남편의 누나였습니다. 그날 밤이었습니다. 갑자기 시누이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안부 전화겠거니 했는데 전화를 받자마자 들려온 건 울음 섞인 목소리였습니다. 제발 엄마 좀 살려줘. 내가 아니면 방법이 없잖아. 처음엔 당황스러웠습니다. 가족의 간절함을 모르는 것도 아니었고 저 역시 시어머니가 좋아서 고민 끝에라도 결심하려 했던 사람이니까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이어진 말들이 제 가슴을 찢어놓았습니다. 내 친엄마였어도 이렇게 차가울 거야. 엄마가 너한테 뭐 그렇게 못해줬다고 내가 이제 와서 손 뗀다고. 생색만 내고 말 바꾸는 거 너무 무책임하지 않아? 엄마는 지금 죽느냐 사느냐 기로에 있는데 내가 그 정도도 못해. 그 말들은 단순한 부탁이 아니었습니다. 모욕이었고 제 진심을 깎아내리는 말들이었습니다. 저는 순간 숨이 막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겨우 목소리를 가다듬어 말했습니다. 만약 친엄마였으면 저를 더 생각하셨을 거예요. 제 건강도 제 미래도 걱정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리하게 장기를 내주는 걸 원치 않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듣고 시누이는 오히려 더 화를 내며 너 같은 사람을 며느리로 받아들인 게 불행이다 라는 식의 말까지 내뱉었습니다. 그날 이후 시누이와의 관계는 사실상 끊겼습니다. 시어머니나 시아버지께서 직접적으로 저를 몰아붙인 건 아니었지만 집안의 분위기는 눈에 보이게 변했습니다. 전에는 제가 집에 가면 반갑게 맞아주시던 표정들이 어딘가 어색해졌고 말끝마다 내가 아니면 방법이 없는 데라는 뉘앙스가 깔려 있었습니다. 누구도 대놓고 강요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저를 바라보며 내가 해야 한다라는 눈빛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처음엔 제 편을 들어주었습니다. 우리 아기도 중요해. 내가 엄마랑 잘 얘기해 볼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태도도 조금씩 변해갔습니다. 시어머니가 날로 약해지는 모습, 투석 후 지쳐 쓰러지듯 누워있는 모습을 보면서 남편 역시 갈등하기 시작한 겁니다. 나도 내 입장 이해해. 근데 솔직히 엄마가 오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 내가 조금만 희생해주면 우리 가족이 다 살 수 있잖아. 이런 말들을 할 때마다 저는 벽에 가로막힌 듯 답답했습니다. 저는 아직도 아이를 낳고 싶은 30대 초반 여자입니다. 제 인생의 가장 큰 소망을 포기해야 한다는 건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그렇다고 시어머니의 생명을 외면할 수도 없었습니다. 새벽마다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출산을 꿈꾸며 모아둔 아기 용품들, 인터넷 장바구니에 담아둔 유모차 사진들이 제 눈에 들어올 때마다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시어머니가 손을 꼭 잡고 너밖에 없다는 눈빛을 보냈던 순간이 떠올라 죄책감이 몰려왔습니다. 친정엄마와도 이 문제를 상의했습니다. 엄마는 제 손을 꼭 잡고 너는 아직 젊다. 네 인생도 소중하다. 아무도 너한테 그 희생을 강요할 권리가 없어라고 말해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듣는 순간에도 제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맞는 말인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 걸까요? 정말로 제가 이기적인 사람이라서 이런 걸까요? 저는 지금 매일같이 갈림길 앞에 서 있는 기분입니다. 한쪽 길은 제 인생과 제 아이의 미래가 있는 길이고 다른 한쪽은 시어머니의 생명을 지켜낼 수 있는 길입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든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밤마다 뒤척이며 남편에게 카톡을 보내고 원망하고 또 후회하는 제 모습이 너무 초라합니다. 남편도 지쳐가고 있습니다. 제발 좀 그만해. 나도 힘들어라는 그의 목소리를 들을 때면 더 이상 기댈 곳이 없다는 절망감마저 듭니다. 저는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이기적인 걸까요? 아니면 저도 지켜야 할 삶이 있는 걸까요?